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천일문 기본을 함께 공부하고 있는 이기훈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닛 삼 S V C 패턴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볼 텐데요. 일단 제가 구문 분석을 함께 하기 이전에 기본적인 문법적인 내용들을 설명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먼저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공부하는 거는 구문인데 구문을 공부하려면 기본적으로 품사와 문장 성분이라고 하는 걸 알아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품사와 문장 성분. 자, 그래서 우리 품사 몇 개 배웠죠? 품사 네 개만 알아두자고 했었고, 문장 성분도 뭐만 몇 개만 알아두자? 네 개만 알아두자라고 했었습니다. 자, 품사엔 뭐뭐가 있었죠? 약자로 쓸게요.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가 있다라고 했고요. 문장 성분은 뭐가 있다 그랬죠? 주어, 동사 혹은 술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렇게 네 개가 있, 있다고 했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이 품사라고 하는 건 단어의 종류 혹은 단어가 가질 수 있는 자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문장 성분이라고 하는 건 일종의 문장 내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떤 설명을 드렸었냐면 남자라는 자격을 가진 사람은, 남자라는 사람들은 남자 화장실이라고 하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여자라고 하는 자격을 가진 사람들은 여자 화장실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거, 그거랑 마찬가지로 특정 품사는 특정 자리에만 들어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 드렸었고요. 그렇다면 제가 일단은 어느 품사가 어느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지는 달달달 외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명사는 어느, 어느 어느 자리에 들어갈 수 있죠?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 들어갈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동사는 어느 자리? 동사 자리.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원래는 술어가 맞는 말이지만 술어 자리에는 누구밖에 못 들어가요? 동사밖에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냥 뭐라고 부르는 거다? 술어라는 말 대신에 동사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형용사는요, 보어 자리 들어갈 수 있다고 했었고요. 부사는 아무데도 못 들어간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여기서 하나만 더 할게요. 자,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라는 세 가지 역할이나 해. 동사는 문장에서 꼭 있어야 되는 술어 동사 자리를 차지할 수 있어. 그런데 형용사랑 부사는 상대적으로 역할이 좀 적다 그랬죠? 그래서 이 친구들을 서운해, 서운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역할 하나 더 줄 것이다? 수식어라고 하는 역할을 더 줄 거라고 했었습니다. 수식이 뭐라 그랬죠? 또 다른 단어를 꾸며주는 말이라고 했었죠.
오늘 글씨가 유난히 안 예쁘네요. 그래서 자, 수식어 안에 형용사도 있고 부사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두 명은 하는 역할이 같을까 다를까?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명, 형용사가 꾸며주는 애랑 부사가 꾸며주는 애를 구분할 필요가 있다 그랬는데 형용사가 꾸며주는 애 먼저 보자고요. 형용사가 꾸며주는 건 누구? 명사를 꾸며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사가 꾸며주는 건 누구? 명사 빼고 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명사 빼고 다가 뭔데? 우리가 배운 품사 몇 개밖에 없다고? 네 개밖에 없다고. 네 개 품사 뭔데요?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잖아요. 그럼 명사 빼고 다면 누구누구겠어? 동사, 형용사, 부사를 꾸며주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문장 전체까지 이렇게 꾸며줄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됐죠? 이렇게 품사와 자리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이런 품사와 자리의 규칙에 따라서 우리는 모든 영어의 문장을 일반화시켜서 크게 다섯 가지 종류로 나눠보자 라고 했었습니다. 그걸 문장의 오형식이라고 부른다고 했었고요. 문장의 오형식이니까 종류는 총 몇 가지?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가 있겠죠. 자, 일단 문장의 오형식이니까 영어 문장은 어떤 구조로 되어 있을까? 모든 문장들을 압축해 놓은 거라 그랬잖아요. 그쵸? 그러면 모든 문장에 들어가야 되는 친구들부터 먼저 써놓으면 좋겠네. 모든 문장에 뭐랑 뭐가 있을 수밖에 없다? 주, 부와 또 뭐가 있을 수밖에 없다? 술, 부라는 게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주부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누구라 그랬어? 주어라는 친구가 가장 중요하다 그랬고요. 술부에서 가장 중요한 친구가 누구라고? 술어. 술어 동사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장은 주부와 술부를 가지고 있는데 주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주어, 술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동사니까 모든 문장에는 뭐가 있겠다? 주어와 동사가 있겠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됐죠? 그런데 이렇게만 적어놓고 나면 문장의 종류가 몇 가지예요? 한 가지죠. 다섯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문장의 종류는 뭘 보고 알아내는 것이다? 뭘 보고 알아내는 것이다? 자, 어떤 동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이 동사를 뒷받침해주는 친구들이 다르게 옵니다. 저는 이 뒷받침해주는 친구들을 뭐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이렇게 적어볼까요? 저는 보충어다라고 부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장의 오형식은 엄밀히 말하면 어떤 술어 동사가 어떤 보충어를 가지고 오는지에 따라서 나눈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일 형식은요, 뒤에 아무런 보충어가 안 나오는 친구고요. 이 형식은 보어라고 하는 친구가 오는 문장, 삼 형식은 목적어가 오는 문장, 사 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 오는데 앞에 있는 목적어는 간접 목적어라고 뒤에 있는 목적어는 직접 목적어라고 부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 형식은요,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 걸 오형식이다라고 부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문장의 오형식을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모든 문장에는 뭐랑 뭐가 있다? 주부와 술부가 있다. 그래서 문장을 이렇게 크게 두 덩어리로 나눌 수 있다. 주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주어다. 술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술어다. 그리고 이 술어 뒤에 따라오는 친구들은 보충어라고 부를 것이다. 오케이. 그리고 보충어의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가 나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는 저번 시간에도 했던 거니까 아마 다 잘 따라오셨을 거예요. 그렇다면요. 그렇다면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거 다시 말씀드릴게요. 술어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어떤 보충어가 나오는지가 결정된다 그랬죠. 그럼 우리 술어 동사의 종류를 분류해보면 영어에 대해서 이해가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기에서 동사의 종류를 제가 두 유형으로 한번 나눠볼 거예요. 자, 동사의 종류. 동사의 종류는요, 첫 번째 어떻게 나눌 수가 있냐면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비동사와 일반 동사라는 친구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자, 일반이라는 말이 뭐죠? 일반적이다. 그럼 뭐예요? 그냥 차고 넘치는 게 다 얘다라는 거죠. 그쵸? 그러면 비동사는 일반 동사랑 다르게 조금 특이한 친구들이죠. 그럼 누가 더 종류가 많다는 뜻일까? 비동사가 더 적고 일반 동사가 더 많다는 뜻이겠죠. 오케이? 비동사가 아닌 모든 동사는 다 뭐다? 일반 동사다. 가끔 일반 동사의 의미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설명을 드렸는데 비동사가 아닌 모든 동사는 뭐라고요? 일반 동사라고요. 가끔 조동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조동사는 약간 범주가 다른 친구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비동사는요, 어떤 친구들이 비동사죠? 원형은 be로 쓰고요. 현재형은 am, are, is로 쓰고요. 과거형은요, was, were 이라고 쓰고요. 아직 우리가 아직 안 배웠지만 과거 분사형은 been 이라고 쓰는 단어를 비동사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비동사의 의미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뜻이 뭐냐면 무엇 무엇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공부하다 보면은 잘 생각하지 못하는 뭐뭐이다 보다는 조금 덜 나오는 듯한 의미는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오케이? 그 위치에 있다, 존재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직 안 배운 단어일 수도 있지만 exist 라는 존재하다라는 단어랑 비슷하다라고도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비동사의 종류를 제가 두 가지로 나눠놨죠. 자, 이렇게 설명을 할 거니까 따라오시는 거예요. 있다라는 말은요, 뜻이 완전한 친구일까요? 불완전한 친구일까요?
제가 여러분한테 있어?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럼 어떻게 하시죠? 그 자리에 있겠죠. 물론 부연을 할 수는 있을 겁니다. 거기에 있어. 이런 식으로 가만히 있어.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있을 텐데 기본적으로 있어 라고만 해도 아, 무슨 소린지 알겠다 라고 이해를 하실 수 있잖아요. 즉 있다라는 말은요, 뜻이 있는 친구라는 거예요. 이것만 말해주더라도 여러분들은 그 의미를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무엇 무엇이다라는 말은 좀 이상해요. 왜? 말 안에 빵꾸가 뚫려 있잖아. 말에 빵꾸가 뚫려 있어. 그럼 뜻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죠. 뜻이 없다는 게 무슨 뜻이냐고? 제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뭐뭐 이어라. 뭐뭐 이라고. 뭐뭐 이라니까? 명령을 했어. 근데 여러분은 뭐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예뻐져라. 가만히 있어라. 뭐 이런 식으로 다른 표현을 더 덧붙여 줘야만 말이 통한단 말이죠. 오케이? 그런데 뜻이 없는 말을 그대로 사용할 이유가 없잖아요. 뜻을 있도록 만들어줘야겠죠. 뜻이 없는 친구니까 부족한 뜻을 보충해주는 말이 와야 합니다. 뭐라고요? 뜻을 보충해주는 말이 와야 한다고요. 그걸 우린 뭐라고 부른다고? 보어다라고 부른다고요. 오케이? 자, 그래서 뭐뭐 뭐뭐 이다라는 말은 뜻이 없는 애니까 보어가 뒤따라 와야 된다. 그럼 얘는 어떻게 써요? 뜻이 있는 친구니까 뒤에 보어가 오지 않겠죠. 오케이? 우리 중요한 거 배운 겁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구분 방법에서 저는 일반 동사는 뭐 비동사 빼고 다 일반 동사라고 했으니까 비동사에 대해서만 설명 한번 드려봤어요. 그럼 이 느낌을 가지고 동사의 두 번째 분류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문장 성분의 종류 뭐뭐 배웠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배웠죠. 이 중에서 동사가 데리고 다니는 애들은 누구였어요? 보충어로 오는 친구들? 보어와 목적어였었죠. 오케이. 제가 그 기준을 가지고 동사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동사가 이렇게 있어요. 동사의 종류를 먼저 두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어떻게 나눌 거냐면 목적어 유무에 따라 먼저 한번 나눠볼게요. 오케이? 어떤 동사들은요, 목적어를 안 가지고 올 거고요. 어떤 동사들은요, 목적어를 가지고 올 거란 말이죠. 오케이? 그래서 자, 목적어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 이걸 안 가지고 와도 돼. 지 혼자서 잘 자립해서 살 수 있어. 라고 해서 목적어를 안 가져오는 애들을 자동사라고 부를 겁니다. 그리고요, 목적어를 가지고 오는 친구를 타인에 의존해서 뜻을 보충한다고 해서 타동사라고 부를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자동사, 타동사는 약자로 되게 많이 쓰이거든요. 자동사는 브이아이라고 쓰고요. 타동사는 브이티라고 씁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근데 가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자동사는 왜 브이아이고 타동사는 브이티인가요? 제가 여러분한테 이거 영단어 풀어드려봤자 안 외우실 거죠? 자, 이렇게 외우시는 겁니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타타타타 타동사, V T T T T T T T, 타동사 T T T. 됐죠? 뭔가 비슷하게 생겼죠? 비슷하게 발음이 되잖아. 그러니까 타동사는 브이티인 거예요. 그럼 브이아이는요? 하나 남았으니까 얘가 브이아이지. 오케이? 이렇게 외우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요. 그렇다면 목적어를 중심으로는 이런 식으로 나눠봤습니다. 자동사인 애들, 타동사인 애들. 그런데 우리 하나 더 배웠잖아요. 목적어 말고 보어를 가지고 오는 친구가 있을 수 있고 안 가져오는 친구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비동사를 통해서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보어 유무를 가지고도 한 번 더 나눠볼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자동사 중에서요. 보어를 안 가져오는 친구가 있어요. 그리고 자동사 중에서 보어를 가져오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동사도, 타, 타도, 타, 말이 왜 이렇게 꼬이죠? 타동사에서도요. 보어를 안 가져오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보어를 가져오는 친구도 있습니다. 오케이? 각각 보어를 가져올 수도 안 가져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보어를 안 가지고 오면서도 지 뜻을 다 완성할 수 있는 애다라고 해서 보어를 안 가져온 애를 완전 동사라고 부를 거고요. 보어를 가져와야만 뜻이 보충되는 뜻이 애매하게 빈칸이 뚫려있는 애들은 불완전 동사라고 부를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이름을 합쳐볼까요? 자동사 중에서 보어를 안 가져오는 애야. 그럼 뭐라고 부르면 될까? 완전 자동사라고 부르면 될 거예요. 됐죠? 자, 자동사 중에서 보어를 가져오는 애가 있어요. 그러면 불완전 자동사라고 부르면 되겠네요. 불완전 자동사. 그렇다면 아래도 한번 해볼까요? 보어를 안 가져온 애는 완전 동사라며 타동사인데 완전 동사야? 완전 타동사고요. 타동, 타동사 중에서 보어를 가져오는 애가 있어? 불완전 타동사라고 부를 수가 있겠네요. 됐죠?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완전 동사는요, 그 뒤에 아무것도 안 가져오는 친구고요. 불완전 자동사는요, 뒤에 뭐만 가져오는 애? 보어만 가져오는 애. 완전 타동사는 뒤에 보어 안 가져오고 목적어만 가져오니까 목적어를 뒤에 가지고 오는 애. 불완전 타동사는 목적어도 가져오면서 뭐도 가져온다고? 보어도 가져온다고. 그럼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써놓고 나니까 우리가 바로 직전까지 배웠던 뭔가랑 되게 비슷해요. 뭐랑 비슷해? 문장의 오형식이랑 되게 비슷하죠. 오케이? 문장의 오형식이 동사를 기준으로 어떤 동사는 어떤 보충어를 가져오는가를 중심으로 써, 쓰여진 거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둘은 연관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완전 자동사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형식이고요. 불완전 자동사는 이형식, 완전 타동사는 삼형식, 불완전 타동사는 오형식이 되는 거라고요.
오케이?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름만 들어도 완전 타동사, 불완전 자동사 이름이 너무 어렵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무슨 표현을 더 많이 쓸까? 일형식 동사, 이형식 동사 이런 표현을 더 자주 쓰게 되는 거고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런데 제가 아까는 자동사, 타동사는 자주 사용되는 말이니까 약자까지 외워놓으라 그랬죠. 그런데 완전 동사, 불완전 동사는요, 앞으로 말할 일이 별로 없을 겁니다. 제가 문법 수업을 하다 보니까 굳이 한번 말했던 것 뿐이고 이걸 앞으로 여러분 입으로 말할 기회는 많이 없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런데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일형식, 이형식, 삼형식, 오형식까지는 설명이 됐는데 사형식이 안 나와 있죠? 사형식은 조금 특이한 친구예요. 사형식은요, 수여동사 혹은 이항타동사 라고 부르고요. 뒤에 목적어를 가져오긴 하니까 타동사겠죠? 그런데 하나 더 가져옵니다. 그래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가져오는 애를 사형식 동사다, 이항타동사다, 수여동사다 이렇게 부르게 될 거예요. 되셨죠? 자, 그렇다면 제가 지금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걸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린 것 같지만 생각보다 엄청난 걸 배웠습니다. 제가 이걸 왜 이번 시간에 설명을 드렸냐? 이번 시간에 배울 게 바로 이형식 동사 S V C 패턴이기 때문이에요. S V C 패턴의 경우에는 불완전 자동사, 즉 보어를 가져오는 자동사가 나오는 문장 패턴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 보어를 왜 가져온다고요? 위에서 설명드렸었죠. 뜻이 있었으면 보어를 안 가져와도 됐겠지만 뜻이 없는 단어들은 보어로 그 뜻을 메꿔줘야만 문장에서 의미를 가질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이형식 동사들은 전부 다 어떤 친구들일까? 뭔가 나사가 하나 빠진 친구들인 거예요. 뜻을 보면은 모모인 채로 있다, 모모인 채로 머물다, 모모 같은 맛이 나다, 모모가 이, 모모이다, 모모가 되다, 이런 단어들이 나올 거라는 거죠. 되셨습니까? 그리고 보어 자리에는 누구만 올 수가 있죠? 보어 자리에는 짜잔, 보어 자리에는 누구만 올 수 있죠? 놀랍게도 저번 시간에 배웠죠? 형용사랑 명사가 나올 수가 있죠. 오케이? 그러면 제가 여기서 문법 문제까지 한번 대비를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가 명사랑 형용사밖에 안 된다 그랬죠? 그러면 보어 자리에 이렇게 밑줄을 쳐놓을 겁니다. 그리고 이걸 틀린 문제로 만들 거예요. 어법상, 어법상 불완전한 것을 고르시오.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시오. 이런 문제 낼 겁니다. 그러면 이 보어 자리에 누굴 앉혀놓으면 여러분이 잘 헷갈릴까? 너무 쉽죠? 명사도 올 수 있어? 형용사도 올 수 있어? 오케이. 근데 동사는 어차피 술어동사 자리밖에 못 들어, 들어, 못 들어가니까 누굴 놓겠어요?
부사를 놓겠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보어 자리를 인식을 하고 이게 보어 자리인지 아닌지를 구분한 다음에 이 자리에 부사는 못 가, 형용사는 가, 이걸 구분하는 문법 문제를 정말 많이 만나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교재를 통해서 문법 내용을 한번 읽어보고 이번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어, complement는요, 주어가 누구인지 혹은 주어의 상태, 성질이 어떤지를 설명하는 것이다. 보어로 쓰이는 것은 여러 가지지만 기본이 되는 대명사, 형용사, 전치사구에 대해서 우선 알아보자 라고 나와있죠. 자, 보어 자리는 누구밖에 못 온다 그랬어요? 명사랑 형용사밖에 못 온다 그랬죠? 그런데 여기 하나가 더 있네. 왜 그럴까? 저번 시간에 배웠습니다. 전치사구는요, 어떻게 사용된다? 형용사적으로 사용되거나 부사적으로 사용된다라고 했었어요. 아, 형용사적으로 사용될 수 있으니까 전치사구가 당연히 보어 자리에 나올 수가 있겠네요. 됐죠? 자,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동사는 뭐다? 비동사다. 아, 그래서 이 선생이 비동사부터 설명했나 보다. 그런데 비동사 말고도 일반 동사 중에서도 일반 동사 중에서도 이 형식으로 사용되는 애들이 있었으니 어떤 친구들이다? 무엇 무엇 이다 라는 뜻을 가진 애들, 뭐뭐가 되다 라는 뜻을 가진 애들, 뭐뭐인 것 같다, 뭐뭐하게 보이다, 뭐뭐한 냄새가 나다, 뭐뭐하게 들리다, 뭐뭐한 느낌이 나다, 뭐한 이런 친구들이 있대요. 오케이? 근데 이거 언젠가 다 단어들은 외우셔야 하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굳이 뭐하러 분류를 합니까? 어떤 친구들이 비도, 어떤 친구들이 뒤에 보어를 달고 온다? 빵꾸 뚫린 친구들. 무엇 무엇이다, 뭐뭐가 되다, 뭐뭐인 것 같다, 이런 빵꾸가 뚫린 친구들은 의미가 부족하다는 뜻이니까 뒤에 의미를 보충해주는 말인 누가 오게 된다? 보어가 오게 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더 편하겠죠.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S V C 패턴의 문장들을 공부하기 전에 어떤 식으로 문법을 접근해야 되는지 한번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간단하게 해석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이 문장들을 하나하나 뽀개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문법 용어가 너무 많이 나와서 되게 머리 아프셨을 텐데 이것만 잘 극복하고 나면 앞으로 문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느껴지실 겁니다. 보어가 오형식에서 가장 어려우니까요. 이 보어 잘 공부하셔서 다음 시간에 어, 문장 해설에 대해서 어려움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